SF 영화 더 문 설경구 김희애 도경수 그를 살려야 한다. 배우 설경구 김희애 도경수 주연의 영화 더 문은 달에 홀로 남겨진 탐사대원을 무사귀환시키는 내용을 다루고 있다. 사실 SF 장르는 한국 영화에서는 기피하는 내용 중 하나였다. 하지만 이번만큼은 다르다는 반응이다. 연출을 맡은 김용화 감독은 신과 함께 죄와 벌과 인과 연 두 판타지 작품을 완벽하게 마무리했고 이천육백육십팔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결과물로 증명을 해냈기 때문이다. SF 영화 더문은 우주연합에서 퇴출당한 대한민국이 스스로 유인달 탐사에 도전하는 내용을 설정으로 스토리가 전개된다. 이천이십구 년 대한민국의 달 탐사선인 우리호가 달을 향한 여정을 시작으로 달에 착륙한 일행은 태양 흑점의 폭발로 인해 태풍우가 우리호를 덮치면서 대원들이 모두 사망하고 홀로 도경수만이 달에 남겨진다. 홀로 남은 도경수는 미션을 수행하며 착륙선으로 복귀하려던 중 유성우를 만나면서 위험에 처하게 되고 통신까지 끊기면서 연락이 두절되고 만다. 도경수를 살리기 위해 전임 센터장 설경구와 나사 유인달 궤도선 메인 디렉터인 김희애의 고군분투를 담아낸 영화 더 문은 내달 이일 극장에서 전국 동시 개봉한다. 이상 핀디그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